자, 몫을 소수로 나타내 볼게요. 자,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일단 5 나누기 2는 나누기를 해봅시다. 그러면 5 안에 2가 두 번 들었죠. 4, 1 남았어요. 점 10 하면 5. 이건 2 곱하기 2 한 거고, 이건 2 10 한 거지만 여기 엄밀히 말하면 1.0이죠. 그죠? 그래서 2 곱하기 0.5를 한 거죠. 0. 그래서 요건 2.5가 됩니다. 그쵸? 요거 분수를 해볼게요. 16 나누기 25는 16 곱하기 25분의 1이고, 그쵸? 25분의 1, 25등분 한 거니까 25분의 16은 분모를 100, 1000, 만 뭐 이런 걸 만들어야 되니까 25 곱하기 4를 곱해서 100분의 44, 64가 되니까 0.64가 되죠. 0.64. 네.